전신 장기를 이 교란된 면역세포가 때릴 가능성이 항상 있는 장기라 상당히 위험한 질환이고요. 약물에 의한 부작용이죠. 약물을 너무 강하게 쓰다 보니까 그로 인한 부작용으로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하는데, 이게 잘못됐을 때는 망막 변성 또는 실명까지 유발할 수 있는 약물 중에 하나라, 영양제를 쪼개서 하려는 방식은 마침 들어보면 좋고 똑똑한 방식처럼 보이지만 결국 효율적인 방법, 내 몸에서 쓰기 가장 좋아하는 음식들을 통해서 해당 영양소들을 섭취하라. 그런 것 같네요. 이거 제가 이 환자분을 본 적이 없다 보니까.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루푸스로 진단을 받았고 신장 이식을 했다고 한다면 잘 조절이 안 돼서 신장 침범, 그러니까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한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아마 신장 이식을 한 게 아닐까 싶으네요. 신장 침범 사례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루푸스는 합병증이 많이 발생하는데, 사실 루푸스의 특징이 전신 증상이다 보니까 가장 많은 게 이제 신장이고요. 아까 진단 기준으로 나왔던 것처럼 심장을 침범하는 경우도 많고, 또 의외로 간을 침범한다거나 폐를 침범한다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러니까 전신 장기를 이 교란된 면역세포가 때릴 가능성이 항상 있는 질환이라서 상당히 위험한 질환이고요. 전신의 장기 중에 어디를 때릴지는 예측이 좀 불가능합니다. 합병증이라고 하는 게 두 가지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약을 쓰다 보니까 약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이 교란된 면역세포들의 이 공격이 조절이 안 돼서 새로운 장기를 때리기 시작한 것도 합병증이라고 볼 수 있겠고, 또 하나 사실 더 많이 보는 사례들은 약물에 의한 부작용이죠. 약물을 너무 강하게 쓰다 보니까 그로 인한 부작용으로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하는데, 그게 대표적으로 심장이나 특히 간에서 제일 어려운 경우가 이 질병 활성도가 높아서 루푸스를 조절하기 위해서 면역억제제라든지 아까 MTX 같은 강력한 약들을 써야 돼서 쓰는데, 쓰다 보니까 그걸 이제 간이 못 버티는 상황이 돼서 간에 실제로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제 더 이상 그런 약들을 못 쓰게 되는 이런 합병증이 사실 가장 치료가 어렵고 가장 고난이도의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약물 부작용은 일단 좀 종류를 나눠야 되는데, 아까 임신이랑 연결했을 때 MTX라고 알려진 약물들은 항암제의 계열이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탈모나 세포가 빨리 분열되는 장기 중에 하나인 위죠. 그러니까 설사나 위장장애, 그리고 탈모가 가장 메인 MTX 부작용으로 알려져 있고요. 면역제제 부작용이 가장 큰 건 감염이죠. 극도로 면역력을 억제해 놓은 상태다 보니까 일반인들이라면 쉽게 넘어갈 만한 감염에 몸이 크게 반응한다거나 힘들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 게 면역제제의 가장 위험한 부작용이고요. 제가 루푸스 환자분들 중에 제일 안타까운 경우는 사실 루푸스랑 이제 쇼그렌 증후군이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두 가지 질환에 같이 쓰는 약 중에 하나가 옥시클로린정 또는 할록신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성분이 하이드록시클로로킨이라는 성분인데, 이 약물의 가장 큰 부작용이 이 망막에 침착되는 경향성이 좀 있어서 이게 잘못됐을 때는 망막 변성 또는 실명까지 유발할 수 있는 약물 중에 하나라 실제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 약을 오랫동안 사용하시다가 안과 질환이 발생해서 오셨을 때가 종종 보는데 그런 경우가 제일 좀 안타깝죠. 그러니까 이미 진행된 망막 변성을 회복하기는 좀 어렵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장 큰 부작용은 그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수전증, 체중 증가, 불임을 이게 아마 셀레나 고메즈가 이야기한 것 같네요. 수전증은 대표적으로 이 루푸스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신경계를 많이 침범하거든요. 그러니까 중추신경계를 침범해서 뇌나 신경계를 공격하다 보니까 약간의 불안감이나 정서적인 불안감, 수전증도 그런 뇌로부터 발생한 신경계 염증 증상으로 보이고요. 체중 증가는 아마 스테로이드제 부작용으로 인한 부종으로 인한 체중 증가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 보이고, 불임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항암제 계열의 약물들을 쓰는 경우가 있다면 가임기 여성은 그래서 보통 면역 억제제를 최대한 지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질병이 조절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써야 되겠죠. 비타민 D, C, A, 아연, 오메가3, 항산화물질. 네, 다 좋은 것들 맞고요. 우리가 루푸스에 좋다, 뭐 자가면역 질환에 좋다 하는 음식들을 환자분들이 좀 쉽게 이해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보통은 포커스로 두는 건 다 항염증이에요. 어떻게 하면 염증을 잘 잡아줄까, 활성산소를 어떻게 잡아줄까, 이 두 가지 포커스로 보통 음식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다 유의미하고요, 의미가 있는데 저희는 좀 치료 단계별로 이걸 좀 구분해서 드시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치료의 1단계는 항산화 물질들의 포커스를 둔 치료들을 하고요. 치료의 2단계는 이 면역세포들의 기능 회복인데, 특히 이거를 제가 면역 관용이라는 관점에서 좀 구분해서 말초 면역 관용과 중추 면역 관용이라는 걸 나눠서 환자분들께 설명을 드리는데, 쉽게 말하면 말초 면역 관용은 면역세포들 중에서 누가 누굴 때려야 되고 누굴 때리면 안 되는지를 가르치는 그런 교육 과정인데, 이 과정에서 특히 조절 T세포라고 하는 면역세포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치료 단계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조절 T세포의 기능을 올릴까에 포커스를 맞춘 식품들을 처방을 드리고요. 세 번째 단계는 중추 면역 관용이라 그래서, 중추라는 건 말 그대로 골수거든요. 그러니까 골수에서 아예 뼈 단계에서 면역세포들을 처음 만들 때부터 이 면역세포들을 제대로 교육시켜서 제대로 내보내는 과정을 중요하게 보는 건데, 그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수지상세포라고 알려진 dendritic cell이라는 이 세포가 있는데, 수지상세포가 또 이 중추면역 관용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수지상세포의 기능을 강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음식들을 보통 세 번째 단계에 권장을 드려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이 음식들 중에서 비타민 A, C, E 같은 이제 항산화 비타민들, 또 오메가3 같은 경우도 이제 항염증 효과가 많이 뛰어나다고 알려져서 이런 것들은 보통 초기에 권장을 많이 드리고요.
후기에는 이제 중기로 넘어갈 때 말초 면역 반응을 올린다 할 때 보통 아연은 2단계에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아연과 사실 셀레늄을 같이 엮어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아연과 셀레늄 그리고 오메가3도 사실 이 조절 T세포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서 2단계에 많이 설명을 드리는 물질들이고요. 비타민 D도. 비타민 D가 특히 조절 T세포 활성과 관련돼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 중에 하나거든요. A, C, E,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 1단계 치료 때 많이 권장을 드리는 영양소들이고요. 비타민 D, 아연, 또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 2단계. 그리고 3단계가 됐을 때는 2단계랑 큰 차이는 없는데, 비타민 D 중에서도 조금 더 활성도가 높은 비타민 D들, 그러니까 먹어서 만드는 비타민 D보다 햇빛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비타민 D가 3단계에 특히 더 좀 중요한, 이렇게 환자분들 항상 질문하는 거의 요지는 비타민 D가 좋다 그러면 비타민 D를 먹으려고 하고요. 비타민 A가 좋다고 하면 비타민 A를 영양제로 드시려고 하는데, 이 영양소의 포커스는 대표적으로 많이 얘기 드릴 때, 예를 들면 우리가 비타민 A, C, E가 항산화 효과를 나타낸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비타민 A, C, E는 혼자서 항산화 역할을 나타내는 게 없어요. 비타민 A가 일을 하려면 C가 도와줘야 되고요. C가 일을 하려면 E가 도와줘야 되고, 또 반대로 E가 일을 하려면 A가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환자분들은 그럼 비타민 A, C, E를 다 영양제로 먹으면 되는 게 아니냐 하시는데, 그럴 게 아니라 비타민 A가 많은 음식들은 보통 C도 같이 많고요. C가 많은 음식들은 보통 E도 같이 많아요. 비중이 좀 다를 뿐. 그래서 가장 권장드리는 건 이 내 유전체 타입에 맞춰서 가장 좋은 음식들로 섭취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고요. 영양제를 쪼개서 하려는 방식은 마침 들어보면 좋고 똑똑한 방식처럼 보이지만 결국 효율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핵심은 천연 음식물들 중에서 해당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들 중에서도 내 유전체 타입을 고려했을 때 내 몸에서 쓰기 가장 좋아하는 음식들을 통해서 해당 영양소들을 섭취하라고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글루텐이 함유된 곡물 음식, 가공식품, 가지류, 포화지방, 인공감미료, 인삼홍상, 상황버섯 굳이 안 드셔도 될 것들 같아요. <laughs> 근데 일단 글루텐 같은 경우에는 글루텐이 참 오해를 많이 받는데, 글루텐이 나쁜 건 아니고요. 글루텐이 잘못 활성화됐을 때 문제를 일으키는데, 잘못 활성화된다는 거의 핵심은 장에서의 소화거든요. 이 글루텐이란 물질은 일반적인 다른 단백질들에 비해서 장에서 이 아미노산이 소화되는 과정에서 독성 물질로 변할 가능성이 높은 물질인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유전체 타입을 고려했을 때 타입에 잘 맞는 분들은 이게 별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요. 근데 S타입 분들 중에서도 글루텐이 맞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오히려 쌀보다도 밀이 더 소화기에서 편안한 경우도 있거든요. 유전체 타입의 특성상. 그런 분들은 오히려 쌀보다 차라리 밀로 드시는 게 더 안전한 단백질 원, 일단 탄수화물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글루텐은 실제로 효능도 좋은 단백질 중에 하나라서 식물이 갖고 있는 대표적으로 밀이죠. 밀이 갖고 있는 글루텐은 타입에 잘 맞는 분들은 오히려 적정량 들어갔을 때는 면역계를 약간은 각성시키는 효과도 있어서 마냥 나쁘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하지만 우리가 통계적으로 이야기한다면 글루텐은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공식품은 뭐 이야기할 것도 없고요. 설탕, 뭐 방부제, 특히 방부제 같은 경우는 여러 의미인데, 방부제가 갖는 의미는 그러니까 썩지 않게 한다는 건 균을 많이 막는 거죠. 항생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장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교육을 받는 교육장이에요. 근데 이 항생제가 들어가게 되면 이 교육장이 무너지거든요. 그럼 면역세포들을 제대로 교육할 수 있는 환경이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자가면역 질환을 유발하고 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방부제가 함유된 음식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가공식품 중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유화제. 지방을 흐트러뜨려서 입에서 느끼기에 부드러운 음식을 만들어내는 유화제는 면역세포의 껍질도 마찬가지로 흐트러뜨릴 가능성이 높아요. 면역세포는 이 껍질에 꽂혀져 있는 이 receptor를 들고 다니면서 적군인지 아군인지를 구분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이 유화제는 그 receptor를 흔들기 때문에 면역계 입장에서는 아주 위험한 물질 중에 하나라 유화제는 특히 주의하셔야 되는 가공식품 중에 하나고요. 가지류 식물들은 사실 좀 논란이 많은데, 이 부분은 저는 오히려 타입에 맞는 가지류 식품들은 드시라고 말씀드려요. 이 가지류가 갖는 특성들이 이 솔라닌 성분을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은 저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고 있어요. 트랜스지방은 뭐 당연히 이유 불문하고 그거는 제외하시고 드시면 될 것 같고, 포화지방에 대해서는 너무 이렇게 안 된다라는 생각보다는 타입에 맞춰서는 적정량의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감미료 뭐 이건 한 말이 없을 것 같고, 인삼, 홍삼, 상황버섯은 중요한데, 아까 제가 1, 2, 3단계 치료 단계 설명드릴 때 인삼, 홍삼, 상황버섯, 그러니까 인삼과 버섯 종류들은 제가 실제로 치료 3단계 때 많이 쓰는 약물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3단계라는 게 의미하는 건 1, 2단계가 완료됐을 때, 그러니까 활성기를 지나가고 현장에 있는 염증 반응들이 어느 정도 정비가 됐을 때 마지막에 회복하는 단계에서는 인삼은 아주 중요한 약물 중에 하나예요. 정확하게는 타입에 맞는 분들에게는. 그래서 인삼은 내 유전체 타입을 모르는 분들은 드시기에는 위험하니까 차라리 안 드시는 거 권장드리고요. 내 타입을 아는 분들은 제가 환자분들께 3단계 때 미리 말씀드려요. 이제 인삼 같은 약물들 또 상황버섯도 3단계 때 많이 쓰는데, 이런 약성이 강한 버섯들은 후반기에 쓰는데 쓸 때 미리 말씀드리는, 이제 면역력이 좀 올라가실 거라 염증 반응이 올라간다 보다는 면역 반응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여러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 걸 미리 고지를 드리고 쓰는 약물이라서요. 이거는 나쁘다고 보기보단 시기에 따라서는 나쁠 수 있다. 초기에는 특히 면역 활성기나 항진기 때에는 이 약물이나 이 버섯 종류들을 주의하시는 게 좋다. 루푸스 환자분들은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생선입니다. 특히나 S타입 분들은 대표적으로 고등어 또는 그것보다 제일 안전하게 추천드리는 건 해산물 중에 굴이나 전복 같은 것들인데, 또 굴도 애매한 이렇게 추천하면 환자분들 너무 열심히 드셔서, S타입 분들은 굴이 특히 단백질 함량도 아주 안전한 단백질들이 많고 또 아연의 함량이 높아서 교란된 면역세포들이 어느 정도 안정된 단계에는 굴이 가장 탁월한 면역 증강제 중에 하나고요. 전복도 그런 개념에서 추천을 드리고, M타입 분들을 특히 추천드리는 게 미꾸라지가 시기별로 좀 다르지만 2단계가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미꾸라지를 가장 권장을 드립니다.
그럼요. 매우 많죠. 이제 근데 루푸스에 좋다, 이게 참 웃긴데, 그래서 통계가 어려운 게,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생선을 얘기했는데 뭐 고등어가 예시를 들면 고등어가 어떤 논문에서는 아주 루푸스에 좋다, 또 어떤 논문에서는 안 좋다 하는데 이게 둘 다 맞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분들한테는 이게 약인데요, 안 맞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염증을 강하게 유발할 수 있어서 그런데, 실제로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루푸스 환자분들 중에 드시면 피부가 가려운 증상들이 막 터져나오는 분들이 종종 계셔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예시가 될 것 같고요. 또 하나가 버섯인데, 아까 상황버섯은 좀 극성이 너무 강한 편에 속하는 버섯이라 제외하고 흔한 버섯들, 뭐 표고버섯이다, 목이버섯이다, 우리가 시중에서 요리를 할 때 쓸 수 있는 버섯 종류들도 보면 의외로 타입에 맞지 않는 분들은 버섯을 드셨을 때 피부가 다시 올라온다 또는 관절 통증이 심하게 올라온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것도 이게 좀 더 대중적으로 볼 때는 버섯은 흔히 나쁘다고 이야기하는 곳들이 많지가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특히 S타입 분들이거든요. S타입 분들은 버섯을 드시고 관절 통증이 심해지는, 대표적으로 루푸스라고 하면은 많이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육류가 안 좋다, 동물성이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채식을 하는데, 채식을 하면서 좀 좋아진 것 같긴 한데 통증이 계속 남아있다는 분들 보면 대부분이 버섯에 걸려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버섯은 생각보다 강력한 항원 물질이다.
제일 중요한 건 유전자 타입을 검사해야 되는.
그렇죠. 그게 제일 핵심이 되겠죠. 자가면역 질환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이비엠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